야, 쟤 뭐 안 했겠어. 뭘 그렇게까지.
아, 열받잖아. 누구 맘대로 나랑 유미 사이를 떼어놔? 누가 유미랑 끝났대?
야, 강유미가 학교 안 나오니까 당연히 그런 소문 퍼지지. 애들도 다 그렇게 알고 있는데?
정말.
민호야,
박민주,
너 만나러 가는 중이었는데 이거 받아.
이게 뭐야?
너 이제 유미랑 헤어졌으니까.
아니, 정말 왜들 이래?
어?
똑똑히 들어. 나 유미랑 헤어진 거 아니야. 내 여자친구는 지금도 앞으로도 유미밖에 없어. 알아들었어? 가져와라.
야, 반장이 은근 인기가 많네. 제가 언제부터 저렇게 인기가 많았어?
나도 몰랐어. 강유미 때문에 접근 못한 애들이 꽤 있었나 보네. 유미가 안 돌아온다 해도 끝까지 기다릴걸? 민호는 그런 애야.
오, 우리는 반장 이민호 일편단심 강유미 뿐이야. 돌아오지 않는 그녀를 기다리는 민호는 단팥 찐빵 불쌍한 baby baby baby.
저 안녕하세요. 1학년 5반 이세영이라고 하는데요. 민호 선배 어디?
민호 화장실 갔는데? 혹시 민호 솔로란 소문 듣고 대시할 생각인가면 그만두는 게 좋을걸?
왜요?
민호 여자친구 쉽게 못 잊어. 아마 유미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.
어, 안녕하세요, 선배님.
누구?
야, 유미 자퇴한 줄 알고 또.
이거 받아주세요. 꼭 읽어주세요.
왜 이러니? 야, 너 왜 이런 걸 줘? 왜들 이래? 자꾸. 쟨 또 누구야? 이름이 뭐래?
오빠 진짜 너무 멋있어요. 공부도 짱이고 얼굴도 짱이고 정말 완벽해요.
민호야.
어? 어! 얘 뭘 이런 걸 진짜 유치해서 못 읽겠다.
야, 너 설마 걔 이쁘게 생겨서 혹한 건 아니지?
어? 무슨 소리야? 너 그걸 말이라고. 돌려줘야지. 나가자.
어, 선배님 읽어보셨어요? 어떻게...
어떻게는 뭐가 어떻게? 왜들 이래? 난 유미밖에 없는데. 나한테 여자친구는 영원히 강유미 하나야. 너 한 번만 더 나한테 찝쩍거리면 꺼져.
너무해요, 정말. 네? 읽어보셨어요? 어떻게...
어? 너 이리 좀 와봐. 난 아직 새 여자친구를 만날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.
생각할 시간이 더 필요해요? 그럼 기다릴게요.
어?
내일 7시에 학교 운동장에서 기다릴게요. 생각해보고 저랑 만날 생각 있으면 나와주세요. 알았죠?
내일 학교에서 기다린다고?
아, 들었어?
어떡할 거야? 갈 거야?
내가 미쳤냐? 아, 가긴 어딜 가. 참 웃기는 기집애네. 싫다는데도 막무가내야. 가자, 보마.
내일 7시에 학교 운동장에서 기다릴게요.
기회는 두 번 안 와. 저렇게 귀여운 여자애를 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? 빨리 준비하고 나가. 뭐해? 왜 그래? 민호는 유미밖에 없어. 자꾸 괴롭히지 마. 민호는 일편단심이야. 끝까지 유미 기다릴 거라고. 야, 강유미는 널 취급도 안 하는데 왜 기다려? 걔가 널 진짜 좋아했으면 어떻게 말 한마디 없이 떠나냐? 말이 돼? 사정이 있어서 그런 거야. 사정은 개뿔이. 아, 진짜 그만해, 그만해, 시끄러.
왜 그래?
어? 아니야.
너 혹시 세영이 때문에.
뭐? 내가 뭘? 유민이? 유미야! 유미야!
민호야, 나야.
어디 갔었어? 얼마나 찾았는데 내가.
난 네가 1학년 3반 이세영이라는 애랑 사귀었으면 좋겠어.
어?
걔 참 괜찮은 애야. 걔라면 내 빈자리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.
유미야, 난 너밖에 없어. 왜 그래?
아니야. 난 이제 너한테 못 가, 민호야. 죄책감 느낄 필요는 없어. 내가 추천하는 애니까. 그럼 세영이랑 예쁘게 잘 사귀길 바래. 꼭. 그럼 안녕.
민호야, 라면 다 됐어.
유미야, 유미야.
민호야, 일어나. 그새 무슨 꿈 꿨어?
야, 지금 몇 시야? 어? 야, 나 좀 나갔다 올게.
야, 너 어디 가? 너 혹시 세영이한테 가냐?
유미가 사귀랬어.
뭐?
난 진짜 사귈 생각 없었는데 유미가 사귀랬어.
뭐?
꿈에서까지 나타나서 말한 거니까 들어줘야 해. 유미가 부탁이랬어.
야, 쟤 어디 가는 거냐?
나 강유미 싫어하지만 오늘은 강유미가 진짜 불쌍하다.
유미가 사귀라고 했는데 뭐. 유미가 사귀라고 했잖아. 어차피 돌아오지 않을 거야. 돌아올 거면 떠나지도 않았지.
전 안 오는 줄 알고요.
미안하다.
네?
아무래도 안 되겠어. 미안해.
선배!
유미야 어딨어? 왜 안 와? 제발 빨리 돌아와. 나 힘들어 정말.
야, 만년필도 사왔어. 엄청 비싼 거야.
어디? 어딨어? 없는데?
없긴 왜 없어? 찾아봐.
없다니까 봐봐. 없어. 이거 립스틱 하나밖에 없잖아.
이상하네. 분명히 사왔는데? 내가 다 빠뜨렸나?
거침없이 하이킥.